정말 무섭게 치고 나오는 쿠드롱 선수였어요. 자, 사 세트.
자, 이제 사 세트는 또 다른 시작이라는 그 느낌으로 김임권 선수가 또 다른 멘탈을 또 한번 잡아줘야 됩니다.
자, 사 세트 초구. 네, 득점.
자, 이렇게 되면은 뭐 두 세트에 처음 나온 득점이에요. 삼 세트와 사 세트.
김임권 선수가 삼 세트는 뭐 휴식 시간이었다고 봐도 되겠네요.
그렇죠. 거의 브레이크 타임의 연장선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대회전인데 투 쿠션 이후에 하얀 공과의 키스가 있어요. 자, 여기서 키스가 있어요.
빠졌고요.
한 번 더 있어요.
돌아오는
자,
두 번의 산을 넘어야 되는데 첫 번째 산은 넘었습니다만은 두 번째 산.
두 번째 산이 더 높았어요.
네. 산산이 부서지는 비껴치기 대회전.
결정적인 실수가 있었던 길게 세워치기. 아, 아픔이 아직도 남아있나요?
음, 좀 짧은 진입인데요.
그렇죠. 역회전을 사용했지만은, 자, 두께가 너무 많이 성립되면서 살짝 짧아지는 과정. 자, 장쿠션을 원쿠션으로, 자, 빨간 공 원뱅크로 강하게 한번 밀어치기 한번 가는 것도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자, 플러스 투로 진행합니다.
아, 득점!
자,
플러스 투. 아, 이 플러스 투 각 잡기가 정말 예민한데 말이죠.
그렇죠.
짧게 진행하면서 득점.
자, 컬링을 보면서 이 쓰리 쿠션과 많이 흡사한 모습들이 많이 연출되더라고요.
네.
자, 정말 어려운 각도를 완벽하게 쿠션을 이용해서 잡아냅니다. 자, 여기서 살짝 솟아야 되는데, 자, 좋아요.
비껴치기. 잘 들어왔어요.
자, 이번 사 세트는 김임권 선수가 나도 십오 대 영으로 이길란다는 그 의지가 돋보이는 공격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자세가 좋지 않기 때문에 조금은 강한 타격으로 밀어야만이 바로 쓰리 쿠션과 돌아오는 파이브 쿠션 다 있어요.
자, 걸어치기로.
자, 일단 돌아요. 자, 접전이에요.
자, 돌아섰습니다.
접전!
아, 빠져나가죠.
와.
석점.
자, 방금 이 one bank도 자, 살짝 약 반 팁의 역회전을 사용해야 조금 더 길게 늘어지는 과정이 전개되는데
자, 비껴치기.
기가 막히네요.
네.
샷.
쿠드롱이 그 자리 그대로 있다 하면 일단 들어가는 코스예요.
그렇죠? 화면에 쿠드롱 선수의 몸이 비춰지면은 일단은 들어갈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자, 짧게인데 분리각이 커요.
짧게.
분리각이 커요.
오, 들어갑니다.
오!
브라보.
현재 김임권 선수가 세트는 이 대 일로 이기고 있지만은 자, 흐름적으로 살짝 김임권 선수도 두려움을 느낄 수 있는 순간입니다.
자, 삼 연속 득점. 자, 멈춰서고 한번 스캔하고,
자, 그래도 왼쪽으로 조금 여유 있게 원쿠션 설정할 수 있습니다.
네. 옆돌리기.
자,
자, 네.
넉점.
놓치지 않습니다. 옆돌리기.
자, 일, 이 세트와 완벽하게 지금 상반된 경기력이 나오는데,
장타 오 점 이상 장타가 벌써 다섯 개째입니다.
아, 뒤로.
현재 쿠드롱.
어, 큐미스가 뜻하지 않은 상황에서 나옵니다.
오! 자, 그만큼 좀 더 확실하게 준비된 공격을 해줘야 되는데, 자,
자하.
자, 초크를 조금 미흡하게 바른 결과가, 자, 큐미스로 나옵니다.
네.
자, 초크를 좀 더 잘 발라보고 있는 쿠드롱.
One bank 되돌려치기. 자, 조금은 두꺼워요.
아, 짧은 진입각이죠. 자, 놓쳤습니다.
네. 약 한 오분의 사 두께. 편안하게 많은 두께만 이용한다면 키스도 없고. 네.
네.
현명한 선택 좋습니다.
자, 득점.
Good shot.
자, 갇혔어요.
자, 빠져나올 공간이 있을까요?
있겠죠, 쿠드롱인데. 자, 완벽하게 갇혔네요.
자, 바깥 돌리기 보여요.
자, 툭 밀어냈습니다.
자, 여기서
자, 접전. 득점으로 연결.
자,
브라보, good shot.
네, 쿠드롱. 네. 자, 빠져나왔어요.
재밌는 게요. 그냥 득점이 아니고 포지션까지 뛰었어요.
네. 옆돌리기로.
자,
자, 너들합니다.
쿠드롱 선수 또 갑자기 연습 모드 스위치 켰습니다.
네. 무슨 베스트샷 편집본 같죠?
그렇죠.
쿠드롱 선수. 치고 치고 또 치고. 자, 네.
지금
역점.
베스트샷 뭐 편집할 필요가 없겠네요.
그렇죠.
네, 그냥 틀어놓으면 되네요.
편집했던 과정보다 필름보다 더 빨리 지금 도-, 돌아가고 있어요. 득점이. 자, 길게.
안으로. 아, 살짝 퍼지고 말았습니다.
자,
넉점.
네 번째 이닝 김임권.
살짝 많은 두께가 성립되면서 작은 끌림이 전달됐어요.
아, 약간 찌푸린 인상을 보여줍니다.
아니, 오,
생각대로 지금 안 풀린다는 얘기죠, 쿠드롱 선수도.
그렇죠.
좁게 돌았고, 네, 득점.
좋습니다. 살짝 하단을 이용한 바깥 돌리기.
자, 원팁에 역회전을 줘요. 그만큼 일적구를 많이 맞춰서 진행시키겠다는 의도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짧게 갔어요.
자, 돌았고요. 올라갑니다.
자, 좋아요.
자, 올라가죠. 올라갑니다. 힘 들어가네요.
자!
브라보.
와, 끝까지 딱 들어갈 정도의 힘으로
자, 왼쪽으로 길게 갈 걸로 예상했지만은, 자, 뜻밖의 조금 더 강한 타격을 이용한 당구대를 크게 활용한 안으로 짧게 오른쪽 좋아요. 자, 되돌아오는 쓰리 뱅크인데요. 얇게 맞아요. 오, two bank.
돌아왔어요. 네.
자, 한번 기다려 볼 필요 있습니다. 자, 올라와요.
네, 틀어지죠? 네, 서로 어긋납니다. 두 점.
네. 자, 밀렸어요.
좁게, 아, 퍼져나갑니다. 공타를 기록하는 쿠드롱.
자, 워낙에 자세가 좋지 않았고, 그리고 또 왼손으로 스트로크를 해야 된다는 부담감. 자, 어려움이 많았던 one bank였습니다.
자, 구 대 육 석점 앞서고 있는 쿠드롱이고요. 자, 아, 부드럽게.
자, 살포시 됐어요.
자, 돌았습니다.
됐어요.
들어갔어요. 그렇지기. 설마 저걸 치는가 싶었는데, 네.
그렇죠. 그만큼 많은 두께를 이용해서 내 수구에 최적의 힘을 빼줬어요.
네.
자, 끝까지 밀리는 과정을 완벽하게 보여줬습니다.
야, 저 두께로 빠져나가야 또 나오는 각도거든요.
그렇죠.
자, 정말 잘 쳤네요. 아, 이번에는 네, 각이 꺾이고 말았어요.
자, 시원하게 한번 바나나 킥으로 한번 휘어치기 한번 시도했지만은
레디 쿠드롱.
네.
쉽지만 않았습니다. 조금 더 얇은 두께를 선택해서, 자, 아, 너무 앞에 떨어졌어요.
아하, 휘어지는 각도인데.
원쿠션이.
자, 타고 올라옵니다.
편안하게 횡단.
네.
득점.
빠질 데가 없어요.
네.
자, 십 점대 올라섭니다. 쿠드롱.
자, 입사각이 좁았기 때문에 회전을 많이 주더라도 투 쿠션에서 쓰리 쿠션으로 내려가는 각도가 당연히 좁게 형성을 잘 시켰습니다.
자, 비껴치기 대회전.
자,
잘 만들어냅니다. 네.
굿샷.
네.
연속 득점.
어마어마한 컨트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 앞쪽 지나서 대회전.
자, 길게.
다시 한번 돌아오는 코스. 자, 득점. 네.
들어갔습니다.
감탄사를 연발케 하는 쿠드롱의 스트로크입니다.
네. 자, 지금 쿠드롱 선수는 어떤 배치든 모든 배치를 소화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들어가죠. 네.
석점.
자, 이번 육 차 대회 김임권 선수가 쿠드롱 선수를 저지 못한다면 한동안은 또
네.
쿠드롱 선수의 전성시대가 계속해서 펼쳐질 것 같고,
자,
오 점 장타.
할 말을 잃게 만드는 쿠드롱 선수의 하이 런.
오 점 이상 장타 여섯 번째. 세트포인트 다니엘 쿠드롱.
세 포인트. 자, 두 세트를 내주고 두 세트 딱 하나요?
자, 마지막 일 점인데, 자, 한번 실수가 있었던 길게 세워치기입니다. 자, 오늘 세워치기는 조금 조합이 안 맞아요.
음, 자, 길게 빠져나갑니다. 세트포인트에서 일단 물러나는 쿠드롱입니다.
다섯 진행 김임권.
자, 살짝 두껍게 맞으면서 분리각이 커지고 말았습니다.
네, 딱 치는 순간 알았어요.
네. 자, 김임권 선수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자, 김임권.
자, 조금은 흔들림이 보여요, 이제.
네, 길게 벗어납니다. 자, 이 따라 붙을 때 따라 붙어줘야 되고
그렇죠?
두 번째 세트포인트.
뽑아낼 때 뽑아내야 됩니다.
네. 살짝 큐를 빨리 잡는 통에 마지막 쓰리 쿠션에서 좁게 형성되고 말았습니다.
자, 더블 쿠션.
자, 여기서 쭉 뻗어가야 되는데, 네.
자, 쿠션으로 마무리.
마무리 짓습니다. 쿠드롱 육 이닝의 세트를 또 가져갑니다.
이번에도 십육 분 걸렸습니다. 세트 스코어 이 대 이, 승부는 지금부터입니다.
역시 쿠드롱이네요.
그렇죠. 자, 일, 이 세트를 조금 더 진중하게 경기를 치렀다면은, 자, 안 좋았던 흐름을 바꾸기 위해서 빠른 템포.
오 분 브레이크.